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저희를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 한번 하셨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벌써 7월달이 다 갔어요. 오늘이 7월 마지막. 이제 금년도 반을 활짝 넘어가지고 한 달 더 가버렸어요. 세월은 아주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또 해서는 안 될 일, 또 하고 싶은데 못했던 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새로운 또 한 달을 맞이하는 그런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말씀 안에 들어가 봅니다. 같이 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걱정과 염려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대해 미리 걱정을 한다는 일입니다. 먼저 걱정부터 한다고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님을 알고 우리는 그러한 습관을 버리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적극적으로 소망을 가지고 긍정하며 살 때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을 믿으시고 믿음에 굳게 서서 말씀 안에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습관, 믿음의 습관. 새벽 예배를 하려고 그러면 새벽 예배를 맨날 하면 습관이 되죠. 습관이 되면 안 하면 이상해져. 습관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식을 먹는데도 습관이 있어요. 습관. 찬 걸 좋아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 더운 걸 좋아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 아니면 짠 걸 좋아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리고 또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을 평가할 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습관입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서는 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습관, 나쁜 습관은 버려야 되고 좋은 습관은 우리가 지향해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항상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그 소망을 가지고 해야 된다. 그 긍정하면서 해야 된다. 이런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같이 볼까요? 제자들이 주님의 보내심을 받아 전도하러 나가기 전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겪을 어려움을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최악의 경우가 죽는 것인데 사실 그것은 몸만 죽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죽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몸과 영혼을 함께 멸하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무엇이 두렵습니까? 무엇이 두려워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에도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 앗사리온 돈 명칭이에요. 예, 만약에 우리 돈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참새 두 마리를 1,000원에 누가 사가는 것도 그 말이에요. 아니면은 참새 두 마리를 1,000원에 팔지라도 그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 우주 만물의 모든 돌아가는 그 모든 것, 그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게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육신을 죽일 수 있는 건 누구예요? 악한 자들이죠. 악한 자들. 악한 자들은 육신을 죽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영혼은 죽일 수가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육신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럼 누굴 두려워해야 되냐? 하나님 두려워하라 그 말이에요. 왜요? 육신도 죽일 수 있지만 영혼도 지옥에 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은 누구냐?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몸과 영혼을 멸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뭐가 있어요? 병이 있죠? 병이면 두려워하잖아요. 그죠? 그럼 또 가난하면 또 싫단 말이에요. 전쟁이니까 또 두려워요. 그죠? 다 두려운 것뿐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죽음도 두려울 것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왜요? 볼까요? 오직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도 멸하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100살에서 그렇게 많이 넘어가지는 못해요. 특별한 어떤 사람은 168세까지 살았다고 하는데, 또 구약시대 우리 조상들, 바로 그들은 969세까지 사는 사람도 있죠. 근데 지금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도 있어요. 누구예요? 그가 죽지 않고 살아있어. 어디 가서? 하늘나라에서. 세상에서 죽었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데려가 버렸단 말이에요. 산채로. 걔 누구예요? 에녹이잖아요. 에녹. 근데 그 에녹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에녹은 세상에 있는 동안은 365세밖에 못 살았어요. 근데 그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데리고 가버렸어요. 그런데 또 엘리야가 있어요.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죠. 엘리야 선지자도 역시 하나님이 그냥 데려갔어요. 뭘로? 불말과 불병거로 회리바람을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 뒤를 따라다니던 엘리사가 나는 당신에게 갑절의 은혜를 받겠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 그 갑절을 나는 하나님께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러죠. 그럼 네가 나를 떠나지 않고 계속 끝까지 따라다니면 하나님 그렇게 주실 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 엘리사는 못 갔죠. 못 가고 엘리야가 떨어뜨린 옷을 주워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적을 행합니다. 물을 갈라요. 엘리야도 물을 갈랐죠. 그 옷을 가지고. 근데 옷에 사실 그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걸로 인해서 임했다는 걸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이 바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그분의 작정대로 이끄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볼까요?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무슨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작정이란 말이에요. 하찮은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예, 우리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것도, 우리 사람이 어떤 짐승을 죽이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 자체를. 그러니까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의 작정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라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그분의 뜻 가운데서 돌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카락도 다 세실 만큼 우리를 잘 아시며 우리 인생의 길을 진실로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그 은혜의 삶을 따라 감사하면서 사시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 살아있으면 감사. 그러죠? 어떤 분은 살아있는 게 기적 중에 기적이다. 맞죠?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근데 사는 건 다 똑같은 삶이 아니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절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예. 그 누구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소망을 가지고 살죠? 왜요? 천국에 갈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무슨 이 세상에 사는 게 끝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그런데 막상 우리의 생명이 끝나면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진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고 구원의 반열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하루하루 삶은 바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야 된다. 내가 오늘 살아있으면 감사하고 오늘 예배하며 감사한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믿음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나 다 어떻게 생각해요? 죽음을 두려워하죠. 그죠? 예. 어떤 사람들 보면 죽고 나서 뭐 돈이 필요해요? 필요 없잖아요. 언제 죽어도 죽을 거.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은들 안 죽습니까? 그래서 안 죽으려고 불로초, 불사약을 구해다가 먹고 그래도 다 죽었어.
문선명이도 안 죽는다고 했어요. 하나님인데 어떻게 죽어 안 죽지? 근데 죽었어요. 근데 거짓말을 하나님이다. 그게 판명된 거예요. 안상홍 씨도 그랬어요. 안 죽는다고. 그냥 다 죽었어요. 그래서 내 인생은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이 볼까요? 참새의 살고 죽는 것조차도 하나님은 그의 뜻대로 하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귀중한 존재입니까? 이게 아주 중요해요. 내 인생이 내 계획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세상 어떤 사람의 계획대로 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내가 계획을 잘 세워놓고 있어도 뜻하지 않는 일로 인해서 삐끄러져. 그런데 또 그 계획이 승승장구하는 그런 역사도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면 무엇인지 할 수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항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그분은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극복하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셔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죠? 위협하는 게 많잖아요. 요즘에 뭐 어떤 사람이 그런 걸 또 했다면서요? 뭐 대통령하고 국회의장을 죽이겠다. 뭐 그랬다잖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왜 협박하는 거죠? 협박. 죽이겠다. 일본의 아베 전 총리가 죽었죠? 그 사람도 왜 죽었어요? 그 죽이는 사람은 그에게 이유가 있어요. 저 아베가 통일교인가? 통일교인가 그거를 광고를 했다는 거예요. 광고. 근데 자기 어머니가 그에 빠져가지고 재산 있는 거 다 날리고 신용불량자 돼가지고 어려움 당하니까 그냥 저는 죽여야지 이런 생각을 했다. 근데 죽일 때 아베를 죽이려고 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 목적은. 누굴 죽이려고? 그 지도자, 그 교파의 지도자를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그렇게 했대요. 또. 그런데 봐요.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고 큰 소리 치고 살던 사람도 죽잖아요. 아무것도 이유도 없이 죽는 거야. 사실은. 죽을 만한 이유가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죽이는 사람에게는 그게 이유가 된다고 말이에요. 나를 망하게 했으니까 너는 죽어야 돼. 그 말이에요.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것도 막아주지 아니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냐? 세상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근데 그 뜻이 뭐냐? 바로 구원받는 거예요. 천국 가는 거예요. 천국 갈 사람은 세상 것에 대해서 두려워할 게 없어요. 왜요? 내 생명 끝나면 천국으로 직행하니까. 네, 그래서 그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작정에 들었다. 작정. 작정이란 말을 하고 있죠. 네, 작정이다. 근데 그 작정을 언제 하냐? 하나님은 창세전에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보잘것이 없는 존재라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기에 언제 어느 순간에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비참하게 보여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 그 말이에요. 어떤 일을 하셔요? 하나님의 선하신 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 하나님이 완성하고자 하신 그 온전하신 뜻, 그런 것들을 이루어 가실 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그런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작정이 있음을 잊지 맙시다. 작정이 있어요. 무슨 작정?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도 하나님의 작정. 때가 돼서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작정. 그 계획이란 말이다. 나를 지금 살아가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작정. 다 들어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불러가시고 그것도 작정이에요. 불러가실 때 어떻게 불러가실까? 그것도 하나님의 작정이에요. 자, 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우리가 신실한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든든하게 세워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악한 사람이나 나쁜 상황도 우리를 해롭게 하지 못할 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군사가 되어 날마다 승리의 개성가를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한번 암송해 볼까요? 에베소서 1장 11절. 모든 일을 그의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기업이 뭐죠? 기업. 하나님의 그 계보를 이어가는 걸 기업이라고. 하나님의 재산을 상속받는 것도 기업이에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가 받아 누리는 것도 기업이에요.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할까요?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다 그 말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어떻게 쓰여야 돼요? 귀하게 써야 되겠죠. 똑같은 그릇이라도 금으로 만들고 은으로 만들고 또는 나무로 만들고 흙으로 만들어도 그 그릇을 쓰는 이는 쓰고 싶은 사람 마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깨뜨려졌다. 그럼 못 쓰겠죠? 찌그러졌다. 그럼 못 쓰겠죠? 근데 찌그러졌는데 쓰고자 하는 사람은 또 쓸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예정을 입은 사람이라고 하면 어떠한 환경과 여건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괴로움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떠나는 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영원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이란 우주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일반적인 계획을 말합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 첫째, 하나님의 작정이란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계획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선택한 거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작정한 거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만세 전에 그리고 영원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작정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하심으로 그 작정도 완전하십니다. 조금도 실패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결론으로 하나님의 작정은 나의 부지런한 노력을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이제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작정했다고 그냥 나는 맨날 맨날 잠만 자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하나님과 약속했는데 약속을 자꾸 어기면 될까요? 그것도 안 됩니다. 모든 매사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그러면 결국 그 노력의 대가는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이에요. 똑같은, 자, 요셉을 보면 요셉은 꿈쟁이였죠. 꿈. 어려서 또 꿈을 좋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큰 비전의 꿈을 줬어요. 무슨 꿈을? 형제들보다 머리가 된다. 부모, 형제들의 머리가 된다. 이것을 꿈으로 줬잖아요. 근데 그 꿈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얼마나 큰 핍박을 당해요. 많은 고통을 당하죠. 형들에게 노염당하고 놀림당하고 매맞고 또 버림당하고 뭐 이러잖아요. 그러다가 결국은 어떻게 해요? 노예로 팔려가죠. 근데 노예로 팔려간 것까지는 좋은데 또 억울하게 또 감옥에 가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획한 꿈을 이루어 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도 요셉은 어떻게 했냐? 하나님을 신뢰했다 그랬어요. 신뢰. 신뢰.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꿈을 꼭 이루실 거야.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감옥에서 나오면서 그는 그 꿈을 이루게 되죠. 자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그렇게 진행되고 있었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 어떤 문제에 봉착하고 어떤 어려움에 봉착한다 그래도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건가가 이제 기대가 돼야죠. 예. 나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어떻게 하실까? 이걸 기대해야 된다는 기대. 그러면 마음을 열어야 되겠죠? 자, 인생을 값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되는 대로 살지 않고 먼저 계획을 잘 세웁니다. 계획을 작정이라고도 합니다. 미래를 위해 공부할 작정을 하고 돈을 벌 작정을 하기도 합니다. 작정을 잘 해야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꿈이 있어야 돼요. 누구든지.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어리나 어른이나 다 꿈이 있어요. 꿈. 꿈 없이 살아가는 것 같이 비참한 거죠. 꿈이 없는 인생은 그건 살 필요가 없어요. 짐승과 같아요. 짐승 그냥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자고 그런 게 짐승이잖아요. 근데 사람은 그게 아니에요. 배가 고프나 배가 부르나 어떤 환경이 우리 앞에 닥친다 하더라도 내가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꿈. 그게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그것을 내가 꿈을 해서 이루어가는 과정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작정과는 차원이 다른 큰 작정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작정을 하셨습니다. 누구를? 저와 여러분. 그리고 그 작정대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 작정 속에 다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하셨습니다. 창조. 그래서 아울러 창조한 세상을 어떻게 보존해 가실지에 대한 작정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가운데 때가 되어서 그 일을 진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 작정은 우주 만물의 창조뿐 아니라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보존하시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작정이란 무엇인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보고 그 작정 안에 들어간 우리가 하나님의 작정하신 대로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의문을 제시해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제 또 이 정리된 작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내 마음가짐이에요. 마음가짐. 마음가짐. 그 마음가짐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목적을 이루어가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계획 세워진 것으로 이루어간다. 그냥 뭐 허황된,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야. 나는 그냥 잠만 자고 있으면 돼. 믿고. 나 잠잔다고 안 믿나? 믿잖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요? 믿고 있고 잠을 자고 또는 활동을 해도 꿈을 잃지 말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 꿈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계획을 나에게 비전을 주었을 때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노력, 그 노력은 분명히 필요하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일하기 싫은 사람 먹지도 말라 그랬잖아요. 그런 말 했죠. 일하기 싫은 사람 먹지도 말라. 그럼 일하는 사람 먹지 말아야지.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정월 대보름 때 되면은 그러죠. 짐, 석짐 하면 세 그릇, 아홉 짐 하면 아홉 그릇. 그래서 그때는 뭐 풀베기 나무하기 그런 거였으니까. 그런가 하면은 오늘 몇 짐 했냐? 예, 세 짐 했어요. 그럼 오늘 세 그릇이다. 세 그릇 먹으면 하루 세 끼. 그런데 아홉 짐 했어요. 아홉 그릇. 아홉 그릇 먹으라. 그럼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못 먹지. 일부러 어른들이 또 그렇게 했어요. 또 애들. 오늘 뭘 얼마를 하면 얼마를 뭘 어떻게 하겠다. 그런 작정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계획들을 세워가지고 그것을 이루어가도록 꿈을 갖게 했어요. 근데 과거에 그때는 뭐예요? 먹는 게 최고였으니까. 다 굶주리는 그런 상태였으니까. 그러니까 먹는 거 가지고 작정을 하는 거예요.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지금도 거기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먹는 거에 정신 팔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똑같은 환경에 사는데도 먹는 게 치중하는 사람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작정된 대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고 그 살아가는 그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참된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걸 믿고 그 믿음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